안녕하세요. 지긋지긋한 이혼 소송을 마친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학교 선후배 사이였어요. 남편은 저보다 3살 많은 복학생 선배였는데 처음부터 저에게 무척 적극적으로 다가왔어요. 솔직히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남편의 관심과 애정 표현이 부담스러웠는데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주변에서들 제가 남편과 사귀는 것처럼 분위기를 몰아간 덕분에 싫다는 소리를 하기가 더더욱 어려워졌었고요. 그렇게 얼떨결에 사귀게 되었다가 졸업을 하면서 헤어졌습니다. 헤어졌던 남편과 다시 만나게 된 건 30이 넘어서였어요. 아는 선배의 모임에 갔는데 그 자리에 남편도 나왔더라고요. 어색하고 불편해서 먼저 자리를 뜨려 했는데 남편이 먼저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다시 만나자고 애걸복걸 매달리더라고요. 그 무렵 제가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기도 했고 그래서인지 결국 남편에게 다시 마음을 열고 많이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남편과 인연을 다시 만나고 양가의 허락 아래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부부의 연을 맺고 나니 남편에게서 생각지도 못한 모습들을 보게 되었어요. 일남 삼녀 중 막내로 태어난 남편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자기 분에 못 이겨 할 말 못할 말 구분을 못하더라고요. 솔직히 어느 부부가 부부싸움 한 번 안 하며 살겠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꼭 술이나 여자 문제처럼 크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아주 사소한 문제로 저랑 부딪히더라도 걸핏하면 이혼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노력하자, 잘해보자가 아니라 이럴 거면 이혼하자, 갈라서자, 나가라. 그런 소리를 들으면서도 당장에 이혼하지 않고 버텼던 건 하나뿐인 딸 때문이었어요. 사실 남편의 막말이 시작된 직후 저는 바로 헤어질 결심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렵 몸 상태가 영 심상치 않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임신 테스트를 해보게 되었고 결과는 두 줄이었지요. 계산을 해보니 허니문 베이비일 확률이 높았고 상황이 원망스러웠지만 어쨌든 제 뱃속에 새로운 생명이 있다고 하니 이혼은 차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다니던 회사도 관뒀지 혼자서 어떻게 아이를 키울 수 있을지 감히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내 딸 하나만 잘 키우자 그 생각만 하면서 살자고 결심했네요. 시간이 흘러 결혼한 지 4년차가 되던 해였습니다. 4년 동안 이미 남편의 막말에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너뭐라냐, 떠들어라, 안 듣는다 하고 흘려듣기 일쑤였어요.
처음 작정했던 것처럼 오로지 딸 하나만 보면서 살았네요. 그런 와중 너무나 건강하시고 정정하셔서 90까지도 거뜬히 사시겠구나 싶었던 아버님이 하루아침에 쓰러지시더니 일주일을 버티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문제는 장례식을 마치자 어머님께서 대뜸 당신은 제사 안 지낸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도 제사가 없던 집이라서 솔직히 저는 이상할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집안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결혼할 때도 들은 바가 없어 전혀 몰랐는데 알고 보니 돌아가신 아버님과 어머님은 재혼한 사이셨더라고요. 재혼해서 같이 산 세월은 10년 남짓이었고 아무튼 제사를 지내지 않겠다는 어머님의 말에 신우들이 개거품을 물더라고요. 불쌍한 자기들 아버지 제사밥도 못 얻어먹는 거냐며 얼마 전까지 어머님이라 부르던 사람한테 박여사님, 아줌마, 별의별 호칭으로 깔아내려 부르더라고요. 며느리였지만 그래도 제3자로서 봤을 땐 솔직히 신우들이 이상해 보였어요. 그렇게 돌아가신 아버님이 불쌍하면 지들 중 한 명이 총대 메고 제사 올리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요. 살아생전 점잖으신 아버님이 어디선가 이 꼴을 보시면 뭔 소리를 하시겠나, 돌아가신 분도 편치 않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 아무튼 머리채만 안 잡았지 개싸움도 저런 개싸움이 없다 싶었지요. 그런데 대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인가 남편이 의기양양하게 집에 들어오더니 이제부터 제사는 지가 지낸답니다. 어이가 없었지요. 지가 무슨 수로 제사를 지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자 싶어서 제사 전날까지도 모른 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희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했던 모양이에요. 친정어머니께서 저더러 그래도 며느리 도리한다 생각하고 제사는 올리랍니다. 덕을 쌓는다 생각하라나요. 생각지도 못한 전화를 친정어머니께 받고 나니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남편이란 인간이 장인장모 어려운 게 없나 싶기도 하고 사실 친정 부모님이 속상해 하실까봐 그동안 어떻게 사는지 미주 알고주알 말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 딸내미 속도 모르고 제사를 올려드려라 마라 하신 거겠지요. 어쩔 수 없이 딱 이번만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아버님이 돌아가신 지 한 달 만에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몇 시까지 오겠다며 호언장담하던 신우 셋이 다 같이 짝이라도 한 듯 제가 음식 준비를 다 하고 나서야 도착하더라고요. 피곤하고 짜증도 나고 제사 지내고 가시라 하고 저는 그냥 방에 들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얼마나의 시간이 흘렀나 살짝 잠이 들었는데 큰 신우가 저를 깨우더라고요.
자기들 이제 집에 간다면서요. 당연히 제사상이고 뭐고 치워진 거 하나도 없었고 어지럽혀진 집안을 보고 머리가 아파왔지만 그래도 정리를 하고 가라 마라 뭐 그런 소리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신우가 부엌에서 부시럭거리고 있어 들여다보니 제가 한 음식을 챙기고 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뭐 하시냐 하니 이거 어차피 두고 가봤자 저랑 남편 둘이서 다 먹지도 못하지 않냐며 음식 남기면 벌 받는다고 자기가 가져간답니다. 제가 됐다고 벌 받아도 제가 받는다고 음식에 손대지 말라 했어요. 가뜩이나 그 음식 혼자 다 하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 내가 미쳤다고 그걸 퍼주기까지 하나 싶었으니까요. 둘째 신우가 저더러 치사하답니다. 저는 신우더러 일도 안 하고 남의 것 가져가려는 그 심보도 참 고약하네요. 그러고 사붙였어요. 그러자 큰 신우랑 막내 신우까지 나서서는 어디 윗사람한테 그러고 덤비냐입니다. 그걸 아는 분들이 어머님께 그리 덤볐냐니까 저더러 집안일에 끼어들지 말래요. 그래서 저도 그럴 생각이라고 확실히 선 그어줘서 고맙다 했네요. 그러자 남편이 아주 생난리를 쳐댔어요. 어디 신우들 어려운 줄 모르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냐고요. 내가 지금 누구 제사 지내다 이 욕을 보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니까 예전과 달리 분노라고 해야 하나요? 삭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먼저 저더러 이혼하잡니다. 시댁 식구들 알기를 우습게 하는 여자는 자기 마누라 할 자격이 없다나요? 자기는 누이들하고 살 테니 저더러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요. 그때 신우들 표정은 가관이었어요. 갑자기 다 큰 남동생이 당장이라도 자기들한테 들러붙을 것 같았는지 아주 아연실색을 하더라고요. 남편은 못 본 것 같았지만 막내 신우가 저더러 빨리 미안하다고 하랍니다. 막 뒤에서 열심히 저한테 꼴 같지 않은 사인을 보내던데 저는 보란 듯이 그래 이혼하자 그랬습니다. 아주 담담하게 이혼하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그러자 이번만큼은 남편도 약간 주춤하는 기세를 보이대요. 그리고 이튿날 남편이 집을 나갔습니다. 처음엔 평소처럼 출근한 줄 알았는데 퇴근할 시간이 지나도록 집에 안 오더라고요. 걱정은 하나도 안 되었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비명행사한 건 아닌가 싶어서 전화는 한번 걸어봤어요. 그랬더니 또 그건 받더군요. 한다는 소리가 자기 기분 풀릴 때까지 안 들어갈 거랍니다. 생활비도 안 줄 거라고 그래요. 어이가 없어서 그냥 빨리 협의 이혼하고 깔끔하게 갈라서자니까 그건 싫다면서 자기 없는 동안 제가 뭘 잘못했는지 반성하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전화기에 대고 신나게 웃은 다음에 제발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어요.
이후로 저는 친정 부모님에게 그동안 제가 겪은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전에는 그래도 시집간 맏딸이 부모님 걱정시키는 건 자식된 도리가 아니다 싶어서 어지간한 일은 말씀드리지 않았거든요. 부모님께선 제 이야기를 들으시곤 말 그대로 당신들 가슴을 내리치셨습니다. 앞으로 어쩔 거냐고 물어보시길래 일단 직장을 알아볼 생각이라 했어요. 남편인지 뭔지 그 작자가 언제 집구석에 기어들어올지도 모르겠지만 더 이상 그 인간 돈 한 푼도 쓰기 싫다고요. 이후로 친정에 아이를 맡기고 저는 회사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희 딸이 10달을 채우지 못하고 8개월 만에 세상 구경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 처음부터 돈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었는데 남편 벌이가 괜찮았거든요. 저한테 좋은 남편은 아니었지만 아이한테는 경제적으로 좋은 아빠였지요. 그래서 솔직히 치사하고 더러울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돈 타서 쓰는 죄다 생각하고 어거지로 참고 사는 거예요. 하지만 이혼하자는 소리가 안 먹히니까 결국엔 돈 가지고 이러는구나 싶어서 하루라도 빨리 어떻게든 경제적으로 자리를 잡아야겠다 싶었네요. 그리고 이후로 저는 남편에게 단 한 차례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도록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지요. 그러니까 오히려 남편이 불안해졌던 모양이에요. 집 나간 지 한 4개월쯤 되었을 땐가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는데 직감적으로 남편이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전화를 일부러 받지 않았고요. 그러자 두어 번 정도 전화가 더 걸려왔고 역시나 받지 않았더니 뭐가 급했는지 이번에도 장모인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걸었더군요. 친정어머니가 이야기를 전하시길 남편이 슬쩍 화해하고 싶다는 뜻을 보이더랍니다. 하지만 정신을 들차린 건지 친정어머니더러 판을 좀 깔아달라고 그랬다나요? 친정어머니가 저더러 어쩌고 싶냐 물으시길래 됐다고 했습니다. 남편 목소리 안 듣고 사니 살 것 같고 얼굴을 안 보고 사니 속이 다 후련하다고 이혼이나 마무리 짓게 집에 들어오란다고 전해달라 했지요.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한다는 소리가 이혼해 줄 테니까 저더러 애를 포기하라대요. 그럼 그렇지. 이 치사한 인간이 쉽게 저를 놔주지 않을 거라 생각은 했지만 그래도 지 자식을 가지고 이럴 줄은 몰랐어요. 이제껏 아이 하나만 보고 버텨왔기에 제 속은 말이 아니었습니다만 알겠다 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우리 애를 사랑하는지 전에는 내가 몰랐다고 앞으로 잘 키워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엄마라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자기 애를 포기할 수 있냐고 오히려 난리난리를 치더니 급기야는 아주 발악을 하더라고요.
못 준다고 할 땐 언제고 가지라니까 난리냐고 저도 악을 썼어요. 마치 우리 애가 짐짝 취급을 받는 것 같아서 제 속은 타들어갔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결국 또 남편한테 끌려다니겠구나 싶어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나서 신우 셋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특히 큰 신우는 할 이야기 없다는 저를 붙들고는 자기한테 한번 털어놔보라며 들어주려는 척을 하더라고요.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결혼 직후부터 남편이 보인 행동들과 막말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한다는 말이 그건 다 제 오해래요. 아무래도 남편이 막내다 보니 조금 떼쓰는 경향이 있는데 저한테는 오빠다 보니 어떻게 떼를 써야 할지 몰라서 그렇게 말이 먼저 나간 걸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더라고요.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술 문제도 여자 문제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을 못 벌어오는 것도 아닌데 저더러 참고 살랍니다. 원래 부부관계라는 게 한쪽이 참아주고 받아주고 그러면서 버티는 거라나 어쩐다나 그런 소리를 듣고 있으니 내가 뭘 바란 건가 싶더라고요. 어차피 팔은 안으로 굽는 걸 알면서 협의 이혼으로 진행하고 싶었지만 숙려기간에 남편이 마음이라도 바꾸면 전부 백지화 된답니다. 그 소리를 듣고는 바로 소송으로 마음을 굳혔어요. 변덕스럽고 찌질한 인간이 분명히 한다 했다 안 한다 했다 왔다리 갔다리 할 게 불보듯 뻔해서요. 그제서야 남편은 위자료까지 뺏기게 생겼다 싶어선지 제 앞에서 싹싹 빌었습니다. 두 번 다시는 이혼의 이응자도 입에 담지 않겠다며 저 없으면 못 산다나요. 그런 남편에게 나는 당신이 없어야 산다고 사부쳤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혼하자 소리 입에 달고 산 거, 생활비랑 얘 가지고 협박한 거, 그런 게 다 증거로 인정을 받아서 제가 이기면서 이혼 소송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짧게 적어서 그렇지 솔직히 1년이나 걸렸어요. 아, 양육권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애 아빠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한 달에 한두 번은 애를 보여주기 위해 만날 수밖에 없지만요. 원래는 이혼하기까지의 과정에서 본의 아니게 친정 부모님께서 고생을 하게 만들었었지요. 아이 데리고 집 나와 사는 동안 제가 일 나가고 부모님이 아이를 케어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혼도 했고 양육비도 남편한테 꼬박꼬박 받게 되었으니 부모님 집에서 나오게 되었고 지금은 아이랑 둘이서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과 이혼하게 된 걸 누구 탓을 할 순 없지만 그걸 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고생하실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신혼 때부터 걸핏하면 이혼 이혼 노래를 부르던 남편은 막상 이혼하고 나니 정신 차렸나 봅니다.
돈 잘 벌면 뭐합니까? 아버님 돌아가시자마자 어머님은 핏줄도 아닌 자식들과는 진작에 연을 끊었으니 막상 혼자 살게 되니 밥이고 집안일이고 다 자기가 하게 되었으니 불편해서 저러는 게 분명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우기던 아버님 재산은 앞으로 지가 스스로 준비하려나? 아니면 지 누이들이 제 시간에 와서 도와주려나 의문이네요. 아이를 아빠 없이 키우고 싶지 않아 참아왔었는데 이혼하고 나니 별거 아니더군요. 오히려 엄마 아빠가 화목하지 않은 집안에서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아이한테도 이 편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애 때문에 참고 살아가기엔 제 남은 인생이 너무 아깝잖아요? 얼마 전에 온 남편의 정신 차렸고 앞으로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겠다는 연락을 마지막으로 남편의 전화번호를 차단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좋은 사람 만나서 때가 되면 재혼을 하라는데 사실 엄두도 안 나네요. 돈 벌어오는 거 당연히 수고스럽고 고마운 일이지만 그걸 가지고 생색내면서 뒷바라지해주고 애 키워주고 저는 식모도 아니고 남편의 엄마도 아니니까요. 돈 잘 벌면 결혼 상대보다 집에서 일해주는 사람을 구해야지요. 아무튼 결과적으로 그럭저럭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혼은 분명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후회 없는 선택이었어요.